이천일 년 통합교단 총회 서울동노회장 장성규 목사가 최삼경 씨의 삼신론에 대해 문제를 제기합니다. 최삼경 씨가 천구백구십육 년 이단 측과의 논쟁에서 삼신론으로 오해받을 수 있는 발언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단 측은 최 씨가 세 영을 주장하였다고 삼신론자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최삼경 씨는 세 명의 신을 주장을 한 것입니다. 최 씨는 답변서에서
제가 하는 말이 성부도 한 인격이고 성자도 한 인격이고 성령도 한 인격이니까 세 분 하나님, 세 영들이 맞지 않습니까?
라고 하여 세 영들을 주장했음을 인정했습니다. 또한 이천일 년 교회와 신앙 십일월 호에서
삼위일체 교리를 말하면서 인격으로 해도 셋이라고도 하고 또 하나라고 해야 한다면 삼위일체는 모호하고 알 수 없는 교리가 된다. 한마디로 귀신 같은 교리가 되고 말 것이다.
라고 하여 삼위일체 교리를 폄하하는 발언을 합니다. 이에 통합교단은 최 씨의 삼신론을 연구보고합니다. 사건이 이렇게 되자 최 씨는 신앙고백서를 보내 억울함을 호소한 후 교단에서 계속 활동하고 있지만 사실 정상적인 방법을 통해 삼신론자라는 의혹이 해지된 적은 없습니다. 최 씨는 이단 혐의가 풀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이단 감별사 활동을 한 것입니다. 최 씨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허위나 이단 조작, 비본질적인 면을 공격해서 어떻게든지 이단으로 만드는데 앞장을 섰지만 자신의 이단성에 대해서는 적법한 절차를 준수하지 않습니다. 최 씨는 사실
계시가 사도시대로 끝난다고 한다면 이적도 끝났다고 보아야 한다.
라고 주장하는 기적종료설 지지자입니다. 기적종료설을 주장하는 사람에게는 은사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모두 비신앙적이거나 이단으로 비춰집니다. 하나님의 기적도 믿지 않는 진짜 이단들이 이단 감별사를 하고 있는 현실. 이단 감별사들의 한국교회 대 사기극 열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